여왕벌 거의 제일 마지막에 나올 텐데. 우, 대군입니다, 대군. <clears throat> 그래서 뭐 어떻게 해결을 해야지. 이거 뭐 그냥 가만히 있어가지고 될 문제가 아니에요, 지금. 일곱 통째 나왔는데 어디서 뭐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지금 한 통은 패대기 쳐가지고 두 번째 나왔던 거는 패대기 쳐가지고 지금 안착시켰거든요. 거의 다 들어갔어요. 보면 거의 들어가면 양쪽은 쫙 붙어 있거든요. 제가 물을 살짝 축여가지고 패대기를 치면은 잘 들어가거든요. 안착이 잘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거의 다 들어갔으니까 뚜껑 닫아가지고 또 안전한 데 옮겨야 되겠어요. 시원한데. 지금 일곱 통째 지금 나왔으니까 또 잡아야 되겠네요. 하나 더 패대기 쳐놓고. 아, 바쁩니다 오늘. 이건 뭐 어떻게 어디로 나나 이거. 아, 안 따가 뭐 자리가 안 좋았는지 다 빠졌는데. 아, 진짜 돌아버리기는 환장하겠네 이거. 다 빠졌어요 이거. 아씨, 어디로 나간지 알 수가 없네. 일단 어디로 나간지 확인 좀 하고요. 아, 패대기 쳤어요, 패대기. 근데 양이 많아 놓으니까 다 쏟아져 나오더니 천천히 들어가고 있네요. 원체 뭐 양이 대박 반, 두 대박까지는 안 될 것 같고 양이 좀 많았어요. 많았는데 와, 어차피 첫 분봉 얘네들은 받아보니까 도고하는 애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작년에 도고 많이 했죠. 작년에는 뭐 한 스무 통 넘게 받아가지고 몇 통 안 살아남았으니까 얘네들은 들어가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. 이야, 많이 없는 애들은 한 십오 분, 이십 분이면 다 들어가거든요. 근데 얘네들은 내가 봤을 때는 들어가는데 많이 걸릴 것 같아. 날지 않는 걸로 봤을 때는, 멀리 안 나는 걸로 봤을 때는 여왕은 들어갔어요. 뭐 원체 세군이니까. 네, 뭐 양파자루 털고 이랬는데 이것도 뭐 괜찮은 방법이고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고 쉽게 가기로 했습니다. 쉽게. 여기 안에서 들어가고 이건 없네. 안 나갔네. 참, 재밌네. 금방 어머니가 불러가지고 왔는데 금방 붙을 것 같네. 준비해야 되겠네.